최근 해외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은 지금까지 상상했던 것과는 다른 모습에 놀란다고 하는데요. 한국의 여권 파워는 전세계 2, 3위권이며 한국의 위상이 매우 높아졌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입국 심사를 비롯한 각종 상황에서 주의해야 한다고 하는데 다시 한번 모아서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일부 지역에서는 입국 시에 조사가 훨씬 철저해져 한국인도 입국 거부가 되거나 취조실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최근 전 세계에서 가장 입국이 까다로운 미국 같은 경우 심사가 굉장히 타이트해졌다는 얘기도 들려옵니다. 특수한 경우도 있지만 일반인들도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큰 일을 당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한다고 하네요. 이러한 입국 심사 내용은 계속해서 업데이트 중이며 최근 내용을 추가로 반영했으니 기존에 보신 내용이거나 알고 계신 내용은 스킵하시고 필요하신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SNS 메신저를 조사하는 경우. 일단 가장 최근 이슈로 젊은 여성 혼자서 미국에 가는 경우는 여러 가지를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최근 미 당국에 따르면 여성 혼자 미국에 입국해서 불순한 목적으로 입국하는 경우가 많아져 입국을 올해 들어 대폭 강화했다고 하는데 동양인 대상으로 이러한 상황이 폭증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지금까지 별로 거론이 안 되던 일본 여성들의 입국 거부가 대폭 늘어난 것입니다. 일본 사례를 한국이 참고해야 하는 것은 미국에서 한국과 비슷한 정도로 일본을 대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일본 온라인에 따르면 최근 하와이를 비롯한 미국 전역에서 일본 여성 입국이 대폭 늘었는데, 매체에 따르면 엔저로 인해서 일본 사람이 미국에서 일했을 경우 수입이 대폭 늘었다고 전하면서 일본인들이 불법으로 미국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이 늘어서 입국을 강화했다는 것입니다. 일본 매체에 따르면 일본이 이런 대우를 받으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다고 전했는데요. 일본은 미국과 동일한 G7 지위의 국가로 이러한 입국 거부는 예외일 줄 알았는데 포함되었다며 다소 당황하는 모습이 등장하는데 한국도 반면교사로 삼아 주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여성이 혼자 가서 주의하는 사안은 잠시 뒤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행 준비 시에 모든 사안을 가장 보수적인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므로 그 기준을 미국으로 놓고 보면 최근 미국에 입국한 A씨는 입국 심사 도중 취조실로 불려나간 다음 카톡을 실행시키라는 요구를 받았습니다. 그는 귀를 의심했는데 분명 외국인이 카카오토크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알고 보니 그는 한국어 통역이 가능한 사람이었으며 한국에 대해 매우 잘 알고 있는 요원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카카오톡의 내용을 직접 보면서 미국 거주자와 대화한 내용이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한참을 카카오톡을 살피던 요원은 잠시 후에 입국 거부라는 청천벽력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면서 해당 요원은 이 사람은 여행이 아니고 미국에 일하러 왔다며 그 사유를 밝혔습니다. 실제 그는 미국에서 여행을 하러 온 게 사실이지만 카톡엔 그 가운데 한 식당에서 알바한다는 내용이 있었고, 요원이 이를 추궁하자 자신의 이모가 식당을 하는데 그 답례로 용돈을 준다고 이야기가 오갔다는 겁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적합한 비자 없이 일하는 것은 무조건 불법 체류에 해당하는 일로 간주하는 겁니다. 이렇게 미국에 자주 가는 이들은 더욱더 자신의 카톡과 심지어 SNS까지 관리해야 한다고 전해집니다. 미국 이민 관련 법률 업계에 따르면 무비자 에스타로 입국하는 경우 스마트폰 검사를 불시에 하기도 하는데, 일부 한국인들이 SNS에 미국에 1년 살기 시작이라는 게시물을 페이스북에 올렸다가 입국 거부가 되었는데, 이는 미국의 장기 체류를 의미하는 바이고 에스타로는 최대 90일간만 체류가 가능해 거부된 케이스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의 인스타그램의 과도한 자기 이야기는 삼가는 게 좋다고 하는데 한 한국 여성은 미국 남친과 미국에서 찍은 사진을 인스타에 올렸다가 영구 입국 금지를 당했습니다. 그녀는 뉴욕에서 영원히 살 거야 라고 덧붙인 메시지가 문제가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결혼 적령기의 젊은 여성의 경우 비자 없이 미국에 들어와 영구 체류하게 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위와 같이 이성 친구가 미국에 있고 장기 체류할 것이란 암시를 하는 것은 최악의 케이스라고도 전합니다. 이는 멕시코의 장벽을 세운 트럼프 행정부에서 강화된 입국심사 정책의 일환이기도 하며 바이든 정부도 트럼프와 같이 미국 중심주의를 계승하고 있어 최근에도 주의한다는 의견입니다.
Under my leadership, we have destroyed the ISIS territorial caliphate.
갈수록 살기 힘들어지는 세상이니 불체자 추방 시위도 많아지고 정치인들은 국경 입국 심사를 강화하는 겁니다. 두 번째, 가져가는 현금을 파악하라. 가장 입국 심사관이 시비 걸기 좋은 질문으로 가져온 예산이 얼마쯤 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일단 했다는 것은 입국 심사관이 뭔가 의심을 시작했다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누구에게나 흔하게 나오는 질문은 아닌 건데요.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액수를 되도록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이런 질문은 20대의 젊은 사람들이 받게 되며 중요한 건 여행할 돈이 너무 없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체류기간이 일주일인데 단돈 100달러만 가져왔다라고 이야기하면 secondary room에 불려갈 확률이 큽니다. 다만 정말 100달러만 있는 경우에는 100달러만 있다고 솔직히 말해야지 거짓말 해서도 안 되며 두루뭉술하게 둘러대도 안 되는데 최근 A씨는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서 대충 500에서 1000달러라고 이야기했는데 입국 심사관은 왜 모르냐며 갑자기 화를 냈으며 짐을 풀러서 검사받는 등 간신히 입국 허가가 났습니다. 또한 일부러 많이 환전할 필요는 없으나 장기간 여행이라면 그에 상응하는 금액을 준비해야 합니다. 반대로 10,000달러 이상의 금액이라면 반드시 CBP 세관에 신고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고만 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10,000달러 이상 돈을 숨겨가지고 갔다가 발각되면 전액 몰수당할 수 있으며 한 한국인이 25,000달러를 가지고 들어왔다가 신고를 안 해 압수당한 실제 케이스가 있습니다. 세 번째, 영어가 안 되면 통역을 불러라. 낯선 외국어로 대화를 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일단 무슨 말인지 잘 듣고 정확하게 말하는 게 중요한데요. 당연히 잘못 들으면 엉뚱하게 대답을 하는데 이 과정 가운데 큰 실수를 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괌에 입국한 K씨에게 입국심사관은 미국을 입국하는 데 있어 어떠한 범죄나 문제나 결격사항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K씨는 영어를 애매하게 구사하는 사람으로 잘못 알아듣고는 It happens라고 대답했습니다. 한국말로는 그럴 수도 있다는 엉뚱한 대답으로 심사관은 얼굴이 굳은 채 다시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다행히 K씨의 자녀들이 그걸 알아듣고 NO라고 크게 대답해줘 심사관이 웃음이 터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미국인이 한국말로 해요 라고 오히려 영어를 못하는 걸 위로해줬다고 합니다. CBP 측에 따르면 정 모르겠으면 통역관을 반드시 불러달라고 요청하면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심지어 어설프게 영어를 구사하는 사람보다 아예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 더 낫다면서 잘못 알아듣고 잘못 이야기했다가 최악의 경우 입국 거부가 날 수 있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네 번째, 유튜브 촬영한다. 절대 주의. 최근 트렌드에 따라 가끔 유튜버가 입국 심사를 하며 애를 먹는 케이스가 있다는 소리가 들려오는데요. 요즘엔 직업이 유튜버인 경우도 있으니 입국 심사 시에 왜 미국에 왔냐는 질문에 촬영하러 왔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튜버 엘모 씨의 본래 입국 목적은 그냥 미국 여행으로 여행하면서 맛집이나 일상 등 브이로그도 겸해 올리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굳이 거창하게 유튜브 찍으러 왔다 혹은 그것을 촬영이라는 타이틀을 붙인 겁니다. 여기서 입국 심사관은 유튜버? 채널 이름이 뭐냐고 묻거나 갑자기 촬영 허가서 있나 하고 묻습니다. 일반적으로 방송국에서는 방송 촬영 비자인 P비자 등을 발급받는데 일반 유튜버는 이런 게 있을 리가 없으나 입국 심사관은 촬영이라는 말에 이상함을 감지하고 다른 쪽으로 꼬여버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미국 방문의 최상위 목적이 여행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이것만 이야기하면 된다는 겁니다. 실제 미국에서 촬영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촬영이 주 목적인 것처럼 하면 안 된다는 사례입니다. 또한 앞서 논의된 대로 미국에 일하러 왔나 라고 판단하게 되면서 안 좋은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실제 한 유명 가수는 여행 겸 한인협회 등에서 노래를 불러주는 행사에 초대되어 가게 되었는데 왜 왔냐는 질문에 난 가수고 노래 부르러 왔다고 했다가 그럼 노래 부르고 돈 받냐는 질문으로 이어졌고 이를 제대로 해명하지 못하게 되어 결국 secondary room 신세가 되었다는 후기입니다. 또한 최근 미국에서 자녀들이 출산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 방문을 하는 부모들이 많으며 산후조리와 더불어 아기를 케어해주려고 미국에 방문하는 케이스가 많은데 이것도 주의사항입니다. 미국 가족 방문이라고 그 최상의 목적을 분명히 해야지 산후조리 혹은 아기 보는 일로 하면 안 됩니다. 미국에서 아기 보는 일은 보모에 해당하며 사실상 불법으로 노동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굳이 쓸데없는 일한다는 뉘앙스를 입국 심사 때 얘기해 오해를 불러일으킬 필요가 없으며 미국의 단순 가족 방문 혹은 여행 왔다 돈 쓰고 놀다가 돌아간다는 뉘앙스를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외교부에서 공지한 가장 입국 거절이 많은 케이스가 입국 목적이 불분명하기 때문이라는 이유이므로 미국 방문의 최상위 목적을 강조해야 하며 특히나 돈을 벌어간다는 건 최악의 답변이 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젊은 미혼 여성들의 황당 케이스. 최근 직장인 여성 B씨는 미국 세 번째 방문 시에 10시간을 secondary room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팬데믹 기간에 못했던 회사의 미국 법인 출장이 급격하게 늘었고 2달 동안 3번을 미국에 간 겁니다. 그런데 세 번째 방문에서 미국 심사원은 자신에게 오피셜 출장 레터를 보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자회사 간의 출장이라 그런 것은 준비되지 않았다고 했더니 곧바로 secondary로 불려 들어갔습니다. 간이 침대와 물이 놓인 방으로 들어가 약 10시간을 보낸 뒤 간신히 입국 허가가 났다고 전합니다. 말이 10시간이지 미국까지 날아온 시간 10시간에 10시간을 취조실에서 멍하게 있거나 경찰과 얘기하는 등 진이 있는 대로 빠져서 다시는 미국 출장을 가지 않고 싶다는 이야기를 공유했는데요.
한국의 젊은 여성들은 여러가지 상황 때문에 더욱 서류를 철저하게 준비할 것이 권유됩니다. 앞선 케이스와 같이 출장 시에는 출장을 가는 미국 회사와 보내는 한국 회사 내역과 담당자 다이렉트 연락처 등 관련 공식 문서를 준비하고 호텔 예약 내역, 비행 리턴 티켓 등 사본을 사전에 확보하시고 스마트폰으로 접속해 보여줘도 되지만 네트워크가 불안정할 수 있어 반드시 실물 프린트를 준비해야 합니다. 자신의 영문이 기록된 명함을 준비하며 한국 대기업의 경우에는 더 유리하다고 합니다. 또한 직장인이 아닌 경우임에도 미국에 잦은 방문을 하는 경우에는 더욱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SNS, 카톡 등 모두 미국에 눌러 앉겠다는 차원의 얘기는 절대 삼가고 단순 여행이며 곧 돌아간다는 것을 철저하게 증명하는 게 우선시되며 심지어 되도록이면 잦은 미국 여행은 안 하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가장 모범적인 케이스. 너무 걱정 안 해도 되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입국 심사는 어렵지 않게 통과된다는 사실입니다. 다만 가장 좋은 것은 여행 목적으로 미국에 왔고 길어야 2주 내외, 리턴 티켓까지 확실하며 모든 여행 일정이 담긴 예약 등이 확인 가능하면서 한국에 직장이 있는 경우라고 합니다. 또한 입국 심사 시 거짓말을 하지 말되 앞서와 같이 쓸데없는 일과 관계된 말도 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소개된 케이스들을 중심으로 입국 시에 반드시 필요한 사안들만 이야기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